시카고의 어느 교회에서 무디 목사님이 가장 사랑하시던 동산 목사였던 아처 토레이 목사님이 부흥회를 인도하셨습니다. D.L. 무디 목사님은 모두들 잘 아는데 그 동사 목사였던 아처 토레이 목사님은 잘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이분이 성령론에 대해서 굉장히 유명한 설교를 하세요. 성령에 대한 설교를 하면 무디 목사님은 꼭 토레이 목사님을 불러다가 그 자리에 설교를 부탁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토레이 목사님이 부흥회가 끝난 후에 내려오니까 어떤 중년 신사가 다가온 거예요. 목사님, 오늘 설교 참 은혜 받았습니다. 성령에 대한 이야기, 또 전도에 대한 이야기, 또 종말에 대한 미래에 대한 얘기 오늘 참 많이 하셨는데 목사님은 목사님의 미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이 아처 토레이 목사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나는 내 미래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알고 있는 것은 나의 미래를 주님께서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명쾌한 대답입니다. 2018년 새해 첫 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 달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전혀 모릅니다. 나 분명한 사실은 올 한 해 52주 365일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 인도해 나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꺼번에 백발자국 하나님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시각장애우를 제가 인도해 보면요, 저 100m 앞에 얘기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계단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일을 가르쳐주고 한 발짝 한 발짝을 함께 동행하면 그 다음 어느덧 1km, 2km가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365일 먼 것 같아도요, 금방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면 쉽게 모든 일을, 모든 장애물을 여러분이 다 넘고 승리의 한 해가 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에 다윗은 고백합니다. The Lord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 그 뒤에 지켜주십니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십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십니다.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 지날 때 겁낼 거 없습니다. 주의 지팡이 막대기 나를 안위하십니다. 원수들이 많이 있어도 걱정할 거 없어요. 원수들 앞에 상을 베푸시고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이 시편 23편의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돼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내 잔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 올 한 해 여러분의 잔이 축복의 잔, 평강의 잔, 물질의 축복, 자녀들에 대한 복, 모든 축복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은요, 예수님을 목자로 삼고 갈 때 다 하나님께서 넘치게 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만난 이후로 언제나 예수님을 목자 삼고 갑니다. 그분의 일생의 마지막 고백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승리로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승리로운 인생을 살았을까? 우리 디모데후서 4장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때를 얻든 못 얻든 복음을 전파하는 삶이 승리로운 삶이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3절 우리 큰 소리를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쫓을 서성을 많이 두고. 아멘. 자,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이 참 가까웠다 다들 얘기합니다. 말세라 그럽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면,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선다면, 오늘이 나의 인생 종말이라면 무슨 일이 priority 1순위일까? 바로 전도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 그의 나타나실 그분이 재림하실 것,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가장 중요한 일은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 못 얻든 항상 힘쓰라는 거예요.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을 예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만큼 귀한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제가 인생 살아오면서 내 인생에 가장 귀한 일이 무엇이었나 살펴보면요, 생명 건진 일이에요. 복음 전한 일, 그리고 교회 세운 일. 이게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이 이 땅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교회와 이 복음 전하는 십자가 복음으로 전도했던 한 사람, 그 생명이 떠오르는 거예요. 내가 전도한 사람은요, 걸어다니는 면류관이에요. 가장 보람 있는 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하늘의 해와 같이 궁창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일생 살고 내 삶의 이력이 뒤돌아보면 생명 건진 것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가장 귀한 것, 교회 세운 것, 그거밖에 남는 것이 없어요. 다니엘서 12장 3절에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난다 그랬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하늘의 해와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올 한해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 때를 얻든 못 얻든 시간을 내어서라도 하나님 복음 전하고 내 주위에 스쳐 지나가는 그 사람들이 올 한해 내게 하나님 붙여준 생명이라 생각하고 절대 놓치지 말고 복음 전하에 한 생명 한 생명으로 채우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지상명령이 뭡니까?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유언이 뭡니까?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골프 치는 자와 함께 있습니다. 있긴 있지만 하나님 역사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을 Go into the world and make disciples. 가서 복음 전하라. 이 복음 전하는 선교사들과 함께 낙도의 오지에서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선교사와 말씀 전하는 주의 종들, 전도자와 함께 하는 역사와 기적과 표적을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며 하나님 살아계시는 능력과 권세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만인에게 보여줄 것이라는, 그게 바로 마태복음 28장 얘기입니다. 함께하고 있지만 내가 복음 전하지 아니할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표적을 보여주지 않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것은 함께하는 표적과 부흥의 역사를 보여주겠다. 복음 전할 때 여러분의 가정이 부흥됩니다. 여러분의 심령의 부흥의 역사, 병든 자가 고침받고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며 자녀들이 존귀되며 교회가 부흥, 모든 부흥이 복음 전할 때 일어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이 일을 위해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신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 오늘 우리 멀리서 터키의 선교사님 오셨어요. 안순자 선교사님. 제가 거기 가서 2주간 동안 난민 선교 해봤는데 얼마나 위태위태한 곳인지 모릅니다. 패트릭 선교사님과 함께 온 가족이 그 난민 선교에 복음을 들고 돌아갑니다. 예. 전쟁터 누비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 중에 선교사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유진조이 선교사님, 어려운 이슬람권에 가서 목숨 걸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저분들 아마 틀림없이 오늘 간증 들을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놀라운 기적과 표적의 역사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분들이. 여러분, 우리 교회는 방주와 구조선의 역할을 감당하는, 주님께서 교회를 세울 때는 생명 살리라고 복음 전하라고, 이 일 외에 나머지 일은 비본질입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바로 복음 전하는 영혼 살리는 일이에요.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방주는 다 죽었습니다. 심판으로 홍수 때 다 죽었으나 방주 안에 들어간 8명만 사는 거예요. 역청 발랐습니다. 예수의 피 발린 교회입니다. 라합의 집에 들어가야 여리고성에 다 죽을 때 라합의 집에 있는 사람만 사는 거예요. 그거 붉은 줄이 드리워진 예수의 피 발린 십자가, 붉은 십자가 있는 곳에 와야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역청은 바로 역청을 발라 세상의 물이 들어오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피 발린 곳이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예수의 역청, 십자가 보혈을 발라 세상의 더러운 물질이, 더러운 파도가, 세속주의, 인본주의, 이단들이, 쾌락주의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속에 자기를 지켜 깨끗게 한 자들만 주님 오실 때 들림받아 올라가는 거예요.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십시오. 여러분, 교회는 구조선입니다. 방주에서 구조선 타고 나가는 거예요. 교회는 양육하는 곳이지만, 예배드리고 양육하고 키우는 곳이지만 또 나가서 전도해서 한 영혼 영혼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데리고 와서 그들을 믿음으로 제자화 훈련시켜서 또 내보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회의 사명이에요. 제가 신학대학 들어갔을 때 선교신학을 공부하는 첫 시간에 서정훈 교수님이라고, 첫 시간에 여러분 책을 펴십시오. 선교신학 책을 펴니까 그 첫 장에 재미난 얘기가 그냥 읽어주었는데요. 그게 일생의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이 얘기입니다. 어느 바닷가에 암초가 많은 바닷가에, 그러니까 배가 가다가 막 부딪히는 일이 자주 있고 좌초가 되고 사람들이 빠져 죽으니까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구조선 타고 나가서 동네 사람들이, 젊은 청년들이 가서 건져냅니다. 그런 일이 자주 생기니까 이 구조대원들이 많이 생기고 사람들이 모이고 건물을 짓자. 그래서 건물을 지었어요. 그 생명선을 위한 건물을 지어놓고 사람들이 또 구조대원들 하려고 모이고 조직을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조직을 하면서 회장도 뽑고 부회장도 뽑고 임원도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도네이션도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후원금도 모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생명 구조하는 단체에서 그 빌딩에 모여가지고는 막 그냥 그의 회장을 뽑는 거예요. 그 회장을 뽑기 위해서 이 팀 저 팀에서 회장을 내고 그의 열을 올리면서 파티를 하고 회장을 뽑기 위해서 서로 선전하고 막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밖에 암초에 부딪혀서 배가 깨졌어요. 막 아우성을 치며 살려달라는데 그 소리를 아무도 듣지 못했어요. 파티하느라 서로 그 조직의 회장 뽑느라고 열을 올리느라 아무도 죽어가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그 사람들은 바닷가에서 다 물에 빠져 죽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의 모습이다. 얼마나 막 그냥 도전을 받는지. 교회는 교육도 중요하고 봉사 친교도 중요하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 살리는 일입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이 예배를 드려. 이 예배의 주목적이 뭡니까? 집 나간 탕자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죄 짓고 죽어 지옥이라도 지옥 가는, 오늘 밤이라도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는 그 영혼 데리고 다음 주일 이 자리에 오라는 거예요. 자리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명 건지기 위해서 영혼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망각하고 본질을 잃어버린 교회는 촛대로 옮겨버립니다. 교회의 본질은 생명 살리는 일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주님세운교회 저와 여러분이 생명 살리는 일, 십자가 복음 전하는 일에 성공하여 아름다운 열매 많이 들고 주님 앞에 연말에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승리로운 인생이 되려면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 디모데후서 4장 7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은 마라톤입니다. 이게 그냥 100m, 400m 단거리가 아니라 42.195km 마라톤 같이요. 험하고 어려운 험산준령을 넘어 달려가야 되는 겁니다. 내 인생 끝날까지. 그런데 여러분, 마라톤 달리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요, 처음에는 막 다 1등 하려고 눈에 불을 켜고 막 수천 명이 달려갑니다. 뉴욕 마라톤 대회. 그런데 한 중간쯤 가면요, 선두그룹, 중간그룹, 후미그룹이 지어지고 마지막에는 몇 사람이 안 됩니다. 결승 테이프를 끊는 사람 몇 사람 안 됩니다. 1등은 단 한 명입니다. 끝까지 잘 달려오는 사람이 많지 못합니다. 중간에 포기해버리는 사람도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기 전에 핍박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다마스커스까지 넘어갔던 열심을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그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 앉지도 서지도 못하고 십자가 사랑의 빚을 갚으려고, 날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의 빚 갚으려고 복음을 전하다가 일생을 마치며 마지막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씁니다. 내가 예수 만난 이후로 너무나 선한 싸움사 달려갈 길 잘 달려, 내가 일생의 마라톤 코스 잘 달렸다, 믿음을 지켰다, 너도 나처럼 달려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 그 마라톤이나 올림픽, 뭐 그것은 아시안 게임 이렇게 할 때 3000 계주, 5000 계주남, 계주 때는요 그냥 바톤으로 타치합니다. 바톤 타치해서 막 이어 이어 달리기인데 1등으로 돌았는데 바톤을 떨어뜨리고 들어왔어요. 실격입니다. 빨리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톤을 잡고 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바톤입니다. 여러분, 믿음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주님을 향한 첫사랑의 감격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슴 속에 이 사랑을 잃어버리면 주님 십자가 앞에 내가 받았던 그 뜨거운 사랑을 잃어버리면 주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신부가 신랑을 향한 첫사랑 잃어버리면요, 나머지 일 잘하고 자식 잘 키우고 아무리 이 집안 살림 잘해도 신부 자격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안고 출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랑의 배톤 끝까지 뺏기지 말고 마귀에게 뺏기지 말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끝까지 첫사랑 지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래전 한국에서 교회를 개척했던 친구가 연락이 됐습니다. 참 힘들대요. 한국도 목회가. 현상 유지만 해도 잘한단대요. 예, 처음 교회 세웠던 사람들 다 떠나고 그 열심 가졌던 사람들, 기둥같이 쓰임받으려 했던 사람들이 별거 아닌 것에 시험 들어가지고 초심 잃어버리고 떠나는 사람이 많다. 끝까지 첫사랑 지키는 사람이 그렇게 드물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이렇게 고치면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는데 많은 때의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왜냐하면 물고기 2마리 보리도 5개 갖고 5,000명, 여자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10,000명을 먹였으니 예수님 따라다니면 경제 문제는 해결하겠구나. 그 예수님이 그 다음에 가니까 사람들이 먼저 왔어요. 인산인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찾는 것은 먹고 배가 부른 연고라. 이제 나 살 뜯어 먹어봐. 내 살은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니까 날 먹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찢겨지는 예수님의 살, 그의 흘리신 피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받아들임으로 구원받는다는 영적인 얘기인데 이걸 그냥 육으로 받아들이고 이해 못하니까 자기 뜯어먹으래. 우리가 식인종이냐? 다 가버렸어요. 그 빈들판에 썰물처럼 싹 빠져버리고 12명의 제자들이 기가 죽어가 위축돼서 고개 숙이고 앉아 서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 말 속에 예수님이 절절히 외로움이 배어 있는 거예요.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오매 우리가 어디로 가리이까? 이 베드로가 한 번씩 예수님에게 용기와 힘을 줍니다. 예. 그리고 때로는 배신하고 떠났지만 마지막에 성령 받고 십자가 거꾸로 지고 가기까지 끝까지 충성한 베드로예요. 여러분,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하는 성도 되기를, 끝까지 사랑과 믿음을 뺏기지 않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한 싸움입니다. 주님 뒤따르는 거, 십자가 지고 따르는 거, 끝까지 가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불의와 싸우고 거짓과 싸워야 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싸우고 이기심과 싸우고 명예욕과 싸우고 자존심과 싸워야 되는 거래요. 올 한 해 이런 선한 싸움 잘 싸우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년 12월 10일 이 미국 텍사스 달라스에서 2017년 BMW 달라스 마라톤 대회가 열렸습니다. 근데 결승선 180m를 앞두고 이상한 일이 벌어져 버린 거예요. 아주 감동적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1등으로 달리던 사람이 180여 미터를 앞두고 그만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챈들러 셀프라고 하는 32살짜리 이 사람이 주저앉아 버리니까 바로 그 뒤를 따라오던 2등 루트먼, 아리아나 루트먼이라고 하는 이 17살 아가씨가 쓰러지는 거 1등을 부여잡고 부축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서 같이 뜁니다. 근데 뛰는데 이 1등이 자꾸 주저앉는 거예요. 챈들러가 자꾸 주저앉아 몇 차례나 일으킵니다. 일으켜서 부축해가지고 마침내 결승 테이프를 자꾸 주저앉아 있는 그 사람을 부축해서 먼저 밀어넣어 버린 거예요.
너무나 감동적인 장면. 방송기자들이 몰려왔어요. 2등을 했던 루트먼에게. 그 루트먼이 영웅 아닙니까? 예. 자기가 먼저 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한두 번 부축하다 안 되면 그냥 자기가 뛰면 될 거예요. 웬간하면 그렇게 뛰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 나도 1등하고 싶다. 절호의 기회다. 그런데 그걸 포기하고 부축하고 부축하고 마침내 밀어넣었어요. 이 루트먼에게 방송기자가 마이크를 갖다 대자 내가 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은 바로 이 챈들러를 일으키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겸손하게 얘기했어요. 이 챈들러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씀이 없습니까? 예, 오늘 1등은 루트먼입니다. 루트먼이 1등 자격이 있습니다. 너무나 친절하고 나에게 용기와 힘을 주었어요. 자꾸 쓰러지는 나에게 할 수 있어요. 일어나요. 함께 가요. 할 수 있다. 함께 가자. 이 말로 일으켜주면서 나를 1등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오늘의 우승은 바로 루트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직접 동영상으로 한번 우리 살펴보고 뒷얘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This is just class right here by both of them.
Oh boy.
Another fall.
Oh boy.
We just all want her to just get there. She's given everything she possibly has to get to this finish line.
She is literally, from where we sit, we can see she's less than 50 yards from the finish. Szold, a phenomenal athlete and triathlete, great runner.
She's just willing herself there.
And this is our winner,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not normally what you expect to see at the finish of a marathon.
But Chandler Self has run herself to complete exhaustion, and she is so brave. This is incredible. And she's running fast. Remember, she's 30 minutes ahead, or slower than what the time is because she started earlier. She is still going to run the marathon in under 2 hours and 54 minutes.
많은 사람들이 밟고 주저앉은 사람 팽개치고 달려도 우리는 함께 가야 돼. 저 천국까지 함께 가야 돼. 복음 전하며 사랑하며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면서 한 해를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승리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이기심과 싸워야 합니다. 명예욕과 싸워야 합니다. 그래야 사랑에 승리하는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달려 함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이기심과 싸워 명예욕과 싸워 사랑에 이길 뿐 아니라 우리의 선한 싸움은 믿음에도 승리하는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믿음은 내 인생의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내 일생에 올 한 해 달려가며 그분을 자랑하며 그 십자가만 자랑하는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자랑하지 않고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예수님, 십자가 복음을 자랑하는 한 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주연이고 우리는 언제나 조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1장 20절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 죽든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기를 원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삶과 죽음을 초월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삶의 이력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 심장의 더운 피가 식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예수님만 내 이름에서 우리 교회를 통해 존귀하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성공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살아 주님의 영광만을 위해 사는 삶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오직 내 안에 믿음으로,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는 초연이고 나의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소서. 그렇게 선한 싸움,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 사랑에 승리한 사람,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십자가 도를 전하는 자, 주의 복음을 전가하는 교회에 충성하며 헌신하는 사람, 주님께서 반드시 상을 주시리라. 반드시 상급을 주시리라. 이것이 승리하는 인생이에요. 디모데후서 4장 8절 읽습니다. 시작. 이제 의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6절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 찾는 자, 연초부터 특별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내 잠을 주님께 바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성도 반드시 응답의 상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응답받고 충성하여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했어요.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러면 목자장 나타날 때 시들지 않은 면류관을 주리라 했어요. 나를 인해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악한 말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의 상이 큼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 받기 위해 그와 함께 고난도 받아야 될 것이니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이 장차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고난받고 십자가 지면 주와 함께 영광받는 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국 초대교회 때 박이염 전도사님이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 반대한다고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과 함께 감옥에 들어갔어요. 신의주 감옥에서 얼마나 모진 고문을 받는지. 그에게는 13살 난 딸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감옥에 가서 고문받는다는 얘기 듣고 이 아이가 학교 마치고 집에 오기 전에 꼭 교회에 들렀어요. 강단의 십자가 밑에 거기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감옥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고문받지 않게 해주세요. 눈물 줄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그 어린 딸이 기도합니다. 기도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어요. 비몽사몽간에 천사가 데리고 천국에 데려갔습니다. 천사가 네 아버지 모습을 보여주마 그렇게 하는데 예수님이 퀴즈를 하더래요. 그걸 자세히 보라 그래서 막 퀴즈를 하는데 거기에 보니까 사람들이 오글오글, 근데 막 날아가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남는 사람, 알곡은 떨어지고 쭉정이는 날아가는 거 바람에. 근데 마지막까지 남은 사람에게 나의 기업을 그들에게 주노라. 그러면서 세워놓고 끝까지 시련을 이긴 사람 세워놓고 예수님이 면류관을 주는데 자기 아버지가 일착으로 아버지 박이겸 전도사가 면류관을 받더라는 거예요. 그 아버지가 면류관 받는데 얼마나 면류관이 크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빛나는 보석으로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쓰는지. 그리고는 깼습니다. 비몽사몽간에 천국 갔다 온 거예요. 그리고는 눈물을 훔치고 막 달려갔어요. 엄마, 엄마, 나 이제 아빠 감옥에서 나오라고 얘기 안 할 거야. 기도 안 할 거야. 우리 아버지 저 고난, 저 감옥 속에 당하는 고난 때문에 하늘에 영광스러운 면류관이 있으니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고 기도할 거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선열들이 가셨던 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교회를 하다가 십자가 지다가 조금 억울한 일 당한다고 주저앉지 마시고, 이것이 바로 장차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복음 전하다가 주님 일하다가 당하는 그 고난에 분명 하늘의 상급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늘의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사도 바울처럼 때를 얻든 못 얻든 복음 전파하는 한 해, 선한 싸움 살려고 달려갈 길 달리고 끝까지 믿음 지키는 한 해, 그리하여 금생에서도 복받고 내 생에 주님 앞에 서서도 복받는 하늘에 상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